연중 제 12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의 천주교대전교구 문창동성당 주임 김동훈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7장 6절 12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거룩한 것을 개들에게 주지 말고 너희의 진주를 돼지들 앞에 던지지 마라. 그것들이 발로 그것을 짓밟고 돌아서서 너희를 물어뜯을지도 모른다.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이것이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다. 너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길도 널찍하여 그리로 들어가는 자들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얼마나 좁고 또 그 길은 얼마나 비좁은지 그리로 찾아드는 이들이 적다.
찬미 예수님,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 말씀에서는 좁은 문이라는 단어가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앙드레 지드의 좁은 문이라는 소설도 있지요. 중학교 시절 사춘기 때 읽어본 것 같은데 조금 기억나는 내용은 성경에서 말하는 좁은 문의 의미와는 달랐던 사랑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결혼도 좁은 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이라는 문으로 들어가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전에는 결혼은 누구나 당연히 해야 하는 것이었는데 이제는 아예 기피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려고 노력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길도 널찍하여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얼마나 좁고 또 그 길은 얼마나 비좁은지 그리로 찾아드는 이들이 적다고 하십니다. 과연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어떤 문들일까요? 누구나 쉽게 유혹에 빠지는 문들입니다. 한순간에 쉽고 많은 돈을 벌고 싶은 유혹들이나 노력이나 대가 없이 무엇을 소유하거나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것들이 아닐까요? 바오로 사도는 로마서에서 육의 관심사는 죽음이고 성령의 관심사는 생명과 평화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갈라티아서에서는 육적인 행실은 죽음으로 가기 쉬운데 그것들은 불륜, 더러움, 방탕, 우상숭배, 적개심, 분쟁, 시기, 격분, 질투, 이기심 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마음들이 크고 널찍한 문들, 멸망으로 가기 쉬운 문들이지요. 그러면 좁은 문은 어떤 문일까요? 그 문은 성령께서 이끄시는 문이고 성령의 주된 관심사는 생명과 평화이기 때문에 생명을 위해 또는 평화를 위해 거쳐야 하는 문들이 좁은 문들이 될 수 있겠습니다. 요즘 환경 파괴 위기 속에 각성하고 나부터 환경 보호를 위해 작은 실천부터 시작하려는 마음이 좁은 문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다른 사람들 아무도 안 지키는데 나만 지킨다고 뭐가 될까? 이게 넓은 문입니다. 그래도 나부터라도 실천해야지 하는 마음이 좁은 문이 아닐까요? 또 성령께서 이끄신 9가지 열매를 맺기 위해 노력하는 마음들이 좁은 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로 드는 문은 반드시 땀을 흘리거나 수고의 힘 또는 자기 희생이 따라야만 들어갈 수 있는 문들이죠. 결론적으로 이 세상의 모든 양들의 문이신 예수님을 닮은 모습이 좁은 문이 아닐까 합니다. 요즘은 다들 넓고 쉽고 편하고 즐겁고 좋은 것만 추구하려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참지 못하고 조금이라도 손해보려고 하지 않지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넓고 쉬운 문들은 늘어나고 좁은 문들은 점점 사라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좁은 문이 되어주시고 우리들에게 생명을 나누어 주시니 우리들은 그리로 들어가려는 노력을 끊임없이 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이의 생명의 길잡이가 되려는 노력을 멈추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며 나에게 찾아오는 좁은 문들을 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해 천주교대전교구 문창동 성당 주임 김동훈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김동훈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